반갑습니다. 4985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에 있는 주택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 영상이 두 갈래로 계속 보이시면은 유튜브 앱을 설명칸 하단에 걸어 놓으니까요. 그거 보시면은 360도 영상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대지 71평 낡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현재 지금 앞에 보이는 거는 주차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. 마당이 약간 있고요. 주택 내부는 좀 많이 준비가 안 된 상태라서 그냥 구두로 설명을 드릴게요. 방 3개, 거실 하나, 내부 화장실 있습니다. 자, 일단 외측 볼게요. 네. 별도의 공간으로 좀 넓은 공간이 이렇게 또 존재합니다. 네. 보여드리는 주택하고요. 옆에 주택도 한 70평 정도 됩니다. 두 주택을 합쳐서 다가구 주택이나 다세대 주택 지어도 될 만큼 땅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참고하시고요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